그럼 나도 이제 식물 집사가 될 거야. 내 시간이랑 에너지랑 통장을 바쳐서 초록이들과 함께 할 거야 라는 의욕이 뿜뿜한 초보 집사들에게 적합한 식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 요소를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물을 좀 적게 줘도 많이 줘도 괜찮은 아이들입니다. 앞으로 제가 물주기를 주제로 한 영상도 업로드를 할 텐데 식물생활 물주기 3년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정도로 식물에게 알맞은 양의 물을 공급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1년 차인 저도 아직 물주기를 배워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자잘한 실수를 범할 수 있는 초보 집사에게는 훨씬 더 아량이 넓은 식물이 필요해요. 물 주는 타이밍을 좀 놓쳐도 아, 나 물 먹고 싶은데 얘 언제 주려나? 하면서 좀 기다리고, 물을 좀 많이 부어주면 과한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도 또 잘 지나가는 그런 아이들이 필요해요. 식물을 보는 눈이 키워지면 이 아이들이 자기 종의 특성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저희한테 말을 걸거든요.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떻다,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이런 조치를 취해줘야 한다 라고 하는데 초보들은 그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 아이의 메시지를 내가 오인해도, 그래서 잘못된 조치를 취해줘도 괜찮아, 한 번은 참아줄게 하는 아이들이 필요하고요. 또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누가 봐도 오해할 수 없는 메시지를 보내는 아이들이 좋습니다. 옆눈으로 봐도 쟤는 지금 물이 고파, 당장 물을 부어줘야 돼 라고 말하는, 정말 크게 소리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초보 집사에겐 굉장히 고맙겠죠. 두 번째는 빠르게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100가지의 식물들을 만나면서 제가 가장 많은 사랑을 준 아이를 생각해보면 빨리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물론 희귀한 식물 좋고 비싼 식물도 좋고 너무 보자마자 화려해서 막 반하는 식물도 좋고 다 좋아요. 저도 그런 식물들 너무 좋아하고 제 장바구니가 그런 식물들로 마를 날이 없는데, 그런데 그렇게 막 갖고 싶은 마음과 별개로 실제로 저희 집에 와서 그래서 제가 키우면서 애정을 주는 걸 생각해보면 빨리 자라는 게 정말 애정을 받기 위한 필수 조건 같은? <laughs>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인 게, 빨리 자라는 아이들은 진짜 제가 볼 때마다 달라져 있어요. 뭔가 눈길이 갈 요소가 매번 있는 거죠. 그러면 한 번 더 볼 수밖에 없고, 한 번 더 쓰다듬을 수밖에 없고, 한 번 더 뭔가 말을 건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특히 초보 집사들에게는 뭔가 내가 시간을 쏟고 애정을 붓는 만큼 얘가 보답을 해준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자라는 식물이 정말 정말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그 잘 자라게 한 식물의 좋은 기억들이 앞으로 데리고 오는 다른 식물들에 대한 자신감이 될 수 있거든요. 내가 얘 잘 키웠으니까 이 아이도 잘 키울 수 있어, 이런.
그러니까 초보 집사들에게는 빨리 잘 자라는 식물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저렴한 식물이에요. 이 저렴하다는 거에는 생각보다 많은 요소들이 녹아 있는데요. 일단 저희 입장, 초보 집사의 입장에서 보면 저희가 처음에 막 식물에 관심을 갖고 막 엄청나게 여러 정보들을 찾아볼 때 세상에는 정말 많은 식물이 있는데, 그리고 그 중에 예쁜 아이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나한테는 그 식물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번 장바구니가 진짜 터져요. <laughs> 사고 싶은 식물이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하나의 가격이 높다 보면 아무래도 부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렴한 식물들로 엔트리를 꾸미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래야 실제로 많이 빠르게 여러 식물들을 데리고 왔을 때 뭔가 그 중에 내가 조금 관리가 미숙해서 떠나보내는 식물이 생겨도 그렇게 출혈이 크지 않고요. 그리고 정말 그 식물이 귀엽고 예뻤다면 저렴했으니까 또 한 포트 새로 데리고 오는 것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겠죠. 그리고 화원 입장에서 식물을 저렴한 가격에 내놓는다는 건 그 식물을 생육, 번식시키는데 품이 그렇게 많이 안 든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손이 엄청 많이 가고 관리가 엄청 까다롭고, 그런데 또 엄청 안 자라면 비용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이걸 저렴하게 소비자들한테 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판다는 건, 아, 얘는 관리도 쉽고 손도 적게 가고 성장, 더 나아가서는 번식도 굉장히 쉽구나, 빠르구나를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렴한 식물은 이미 시장에 굉장히 많이 유통된 아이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막 국민 땡땡 하는, 사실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지만 이름을 분명히 나는 들어봤고 부모님 집에 아, 이런 식물을 키웠던 적이 있었어, 아니면 지금도 있어, 이런 식물들. 저희가 국민이라는 수식어를 아무데나 붙이지 않잖아요. 그만큼 다양한 환경, 집사 레벨, 생활 방식, 취향에 두루 통과된 사기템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렴한 식물 중에 예쁘기도 하고 관리도 쉽고 성장도 빠른 그런 사기적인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귀하고 비싼 식물에 열을 올리기보다 저렴한 식물들로 충분히 시간을 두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식물이 초보 집사에게 좋을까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지만 의외로 초보 집사에게 별로 적합하지 않은 식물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추천 식물들은 다양한 매체에서 여러 사람들이 많이 추천하는 식물들 중에 저의 필터를 한번 거친 아이들입니다. 6가지고요. 스파티필름, 몬스테라 아단소니, 페페로미아, 스킨답서스, 호야, 야자입니다. 제가 영상의 사진들을 보여드리겠지만 여러분들도 직접 검색을 해서 자세히 뜯어보시고 어떤 아이들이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지 골라보세요. 저는 식물들이 여러분들의 눈에 예쁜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뭔가 평소에는 취향이 아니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충동적으로 데리고 왔던 식물들은 금방 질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무슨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굉장히 금방 포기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눈에 예쁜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킨답서스, 페페로미아, 그리고 야자는 쉽게 데리고 올 수 있는 세부종들이 여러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분명히 여러분들의 취향에 더 맞는 아이들이 있을 겁니다. 추천하지 않는 아이들 4가지도 꼽아볼 거예요. 첫 번째는 제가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선인장이랑 다육식물. 물 주고 키우는 재미도 떨어지고 그 아이들이 원하는 만큼 햇빛이랑 바람을 충분히 제공하기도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스투키랑 산세베리아인데요. 이 아이들도 물 주는 재미랑 성장하는 재미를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선인장, 다육이랑은 조금 다르게 햇빛이랑 바람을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뭔가 키우는 재미를 보시기보다 침실이나 거실 한쪽 구석에 약간 장식품처럼 올려두실 그런 용도로는 말리지 않겠습니다. 정말 이 아이들은 인테리어 소품처럼 <laughs> 한쪽 구석에 두셔도 그리고 오랫동안 물을 안 주셔도 정말 잘 버팁니다. 물론 물을 많이 주시면 정말 빠르게 떠나요. 그리고 몬스테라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몬스테라 델리시오사인데요. 몬스테라가 굉장히 특이하고 아름다운 잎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특이하고 예쁜 잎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식물 종류에 대해서 잘 모르셔도 이 아이만은 알고 계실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리고 이 아이가 실제로 굉장히 물 관리에 묻어나고 그리고 튼튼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왜 이 아이를 추천하지 않냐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렇게 구멍이 뻥뻥 뚫리고 잎이 쫙쫙 갈라지고 하는 아이를 보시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혹은 이미 커다란 아이를 꽤 값을 주고 데리고 오셔야 해요. 그리고 성장이 빠르다고 하는데 그 다음 잎을 내기까지 막 한 달, 두 달을 전혀 아무런 변화 없이 가만히 기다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만큼 빨리 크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외모를 즐기시려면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수형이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예쁘게 위로 쭉 자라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은 덩쿨 식물이에요. 다른 나무에 감기고 막 걸치고 벽에 붙고 이러면서 자란 아이들이라서 아이들이 몸집이 커질수록 화분에서 계속 기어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이 수형을 예쁘게 관리하기가 어려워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허브 종류입니다. 조그맣게 키우기 세트 같은 것도 팔고 마트에서도 파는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시장 같은 데서도 쉽게 볼 수 있어요. 바질, 로즈마리, 민트 이런 허브 삼총사들.
그런데 생각보다 이 허브들이 저렴하고 빨리 자라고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은 참 좋은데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관리하기가 꽤 까다롭습니다. 이 아이들이 물, 햇빛, 바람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특히 로즈마리는 노지가 아니면 조금 힘들다라는 말을 할 정도예요. 노지는 지붕이 없는 공간, 그러니까 마당, 텃밭, 최소한 실외에 둔 화분 정도는 되어야 돼요. 그 정도로 햇빛이랑 바람이 충분하지 않으면 로즈마리는 금방 죽거든요. 그리고 바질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햇빛을 요구합니다. 햇빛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으면 바질의 그 줄기가 점점 길어지고 잎은 점점 작아져요. 그런데 저희는 잎을 먹잖아요. 그 먹어야 하는 잎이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러면은 뭐 파스타, 피자에 몇 장씩 올리기도 어려워지고 <laughs> 페스토를 만드는 건 꿈도 꿀 수 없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질이 원하는 빛의 양이 어느 정도냐? 노지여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정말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이 정도입니다. 그 정도의 광량이 보장되지 않는 집이 저는 생각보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민트는 또 어떤 문제가 있느냐, 벌레를 정말 정말 잘 끌어들여요. 벌레가 없는 민트를 본 적은 있는데요, 평생 벌레를 타지 않은 민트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민트가 지금은 벌레가 없어도 앞으로는 생깁니다. 앞으로 생겼으면 더 많아집니다. 제가 벌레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직 벌레에 대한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식물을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선택하지 않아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쭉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식물 집사를 꿈꾸는 당신께 초보집사 가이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응원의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